SBS 뉴스입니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어제 665명 발생해 사흘째 600명대를 유지했습니다. 국내 감염이 631명으로 서울 179명, 경기 189명 등 수도권에서 400명이 나왔고 비수도권에선 세종시를 제외한 모든 시도에서 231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해외 유입은 34명입니다. 25명이 숨져 누적 사망자는 1,125명으로 늘었습니다. 서울 동부구치소 직원 1명이 추가로 확진돼 전국 교정시설 관련 누적 확진자는 1,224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법무부는 내일 수용자 대상 8차 전수조사를 벌일 예정입니다. 정부가 코로나19 3차 확산으로 피해를 본 소상공인과 특수형태 근로자, 프리랜서 등 고용 취약계층에 대한 3차 재난지원금을 내일부터 지급합니다. 코로나19로 피해를 본 소상공인 280만 명 가운데 250만 명이 대상으로 4조 1천억 원 규모입니다. 지난해 11월 24일 이후 집합금지 대상이 된 소상공인은 300만 원, 영업 제한은 200만 원을 받을 수 있고 매출액이 4억 원 이하면서 지난해 연매출이 2019년보다 줄어든 소상공인은 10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원활한 신청을 위해 사업자 등록번호 끝자리를 기준으로 내일은 홀수, 모레는 짝수가 신청할 수 있고 13일부터는 구분 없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달 예정된 2021학년도 초중등 교원 2차 임용시험에 코로나19 확진자도 응시할 수 있게 됐습니다. 확진 판정을 받은 응시생은 즉시 교육청에 신고해 안내에 따라 시험에 응시해야 합니다. 어제 기준으로 2차 시험 응시생 중 확진자는 1명, 자가격리자는 5명입니다. 앞서 지난해 하반기 치러진 교원 임용 1차 시험에선 확진자는 응시할 수 없었습니다. 현지 시각 어제 오후 인도네시아에서 62명을 태우고 추락한 여객기에 대한 집중수색이 시작됐습니다. 인도네시아 당국은 잠수부를 동원한 해상작전과 함께 공중수색에 나서 오늘 오전 실종자 시신 일부와 유류품을 발견했습니다. 당국은 또 실종자 수색에 주력하는 한편 사고 원인을 밝힐 블랙박스를 찾고 있습니다. 최종건 외교부 1차관이 오늘 새벽 이란으로 출국하기 전 공항에서 기자들과 만나 한국 선박이 이란에 억류된 상황이 엄중해 상당히 유감이라며 이란 측과 최선을 다해 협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최 차관은 오늘 오후 이란에 도착하는 대로 현지 실무대표단과 합류한 뒤 이란 당국과 교섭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최 차관은 한국에 동결된 이란의 원유 수출 대금을 쓸 수 있게 해달라는 이란 요구에 대한 모종의 해법을 제안할 걸로 예상됩니다.
북한이 5년 만에 노동당 규약을 개정해 국방력 강화 내용을 명시했습니다. 조선중앙통신에 따르면 북한은 어제 8차 당대회에서 개정한 노동당 규약 서문에 공화국 무력을 정치 사상적으로 군사 기술적으로 부단히 강화할 것이란 대목을 새로 추가했습니다. 공화국 무력은 인민군과 각종 국방 장비를 모두 포함한 국방력을 뜻하는데 노동당 영도체제 북한에서 당규약에 이런 표현이 포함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지난해 연말 다소 주춤했던 마이너스 통장 개설을 포함한 은행권 신용대출이 다시 늘고 있습니다. 오늘 제주도와 전라 서해안은 낮까지 눈이 조금 내리겠습니다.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남부와 충청 전북에도 오후부터 밤사이 눈이 내리겠습니다. 예상 적설량은 제주도 산지, 울릉도 독도, 서해 5도는 5에서 15cm, 인천과 경기 남부, 충남 서해안에는 1에서 3cm 가량입니다. 서울과 충청 내륙에도 밤까지 1cm 내외에 눈이 쌓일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은 전국에 구름이 많겠고 제주도는 모레까지 가끔 비 또는 눈이 내리겠습니다. 주시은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SBS 러브 FM.